하이에나까지 막 비교하면서 조롱하고, 그 다음에 멧돼지, 파리떼, 제일 유명하죠. 이준석, 윤석열 당선되면 지구를 떠나겠다. 참, 모아보니까 과간입니다. 유승민 대통령 만들겠다. <laughs> 진짜 이것도 어이가 없어. 윤석열은 캠프 구성을 김종인과 조율해야 한다. 아주 지랄 염병입니다. 윤석열은 저거 곧 정리된다. 저거는 윤석열이에요. 곧 정리된다. 원희룡이 녹취록 공개한 거예요. 윤석열 정리된다. 윤석열 경선버스 운전대 뽑아갔다. 자기가 막 운전하겠다 이거예요. 윤석열은 메시지 관리를 하라. 윤석열의 행보는 미숙하다. 안철수와 단일화는 없다. 윤핵관이 있다. 와, 너무 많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대통령이 얘기한 뭐 내부 총질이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내부 총질. 뭐 다른 게 아니에요. 내부 총질. 지금 너무 많죠. 예. 아, 내 역할은 여기까지다. 무운을 빈다. 20대 여성은 결집력이 없다. 근데 이번에 어떻게 됐어요? 20대 여성이 결집했죠? 여러분들. 어? 야, 여러분들 이거 다 이준석 얼마나 황당한 거야. 20대 여성이 결집해서 이재명 찍었어요. 그리고 20대 여성은 실제로 투표를 하지 않을 것이다. 20대 남성보다 더 많이 투표했죠. 이런 개떡 같은 얘기를 계속하니 대통령이 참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 그러니까 사적으로 내부 총질하는 인간이다. 내부 총질하는 인간이다. 이거보다 찾으면 더 많아요, 여러분들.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제 대표를 대행하는 체제가 아슬아슬하게 가다가 어제 대통령 문자가 노출되면서 더 이상 이렇게는 안 되겠다 이런 목소리가 커졌다는 거죠.
네, 그런 요구가 커진 건 사실입니다. 이 구급 공무원 발언과 문자 유출로 권 대행은 두 차례 공개 사과를 했습니다.
예.
또 과거 검수완박 중재안에 덜컥 합의를 해줬다가 이 곤란해진 일까지 다시 거론이 되면서 이 소속 의원들과 당원들의 여론이 상당히 안 좋아진 상황입니다.
예.
현재 체제로는 위기 수습도 어렵고 여권이 힘있게 국정을 운영하기도 쉽지 않다는 판단이 깔린 겁니다.
자, 이런 목소리가 나올 만도 한데 그렇다고 현실적으로 비대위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일단 당헌상 조건은 두 가지입니다.
예.
이 당대표 궐위 그리고 최고위원회 기능 상실인데요. 이준석 대표는 궐위가 아닌 사고로 정리가 됐으니까 이 두 번째 최고위 기능 상실 상태가 되면 가능합니다. 최고위는 9명 가운데 현재 재적 인원이 7명입니다.
예.
4명이 사퇴하면 의결정족수에 미달되고 지도부 기능을 상실하는 비상 상황이 된다는 당헌 해석이 나옵니다.
자, 그렇다면 4명이 사퇴해야지 이제 비대위를 꾸릴 수 있다는 얘기인데 이 관련해서 취재된 게 좀 있습니까?
네, 몇몇 최고위원들은 현 체제로는 한계가 있다고 해서 사퇴할 의사가 있다고 합니다.
예.
하지만 이 조수진 최고위원이 부정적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이 비대위 전환을 아직은 단정하기는 어려운 분위기입니다.
예, 권성동 대행이 물러나면 조수진 최고위원이 그 다음이니까 이제 그 다음 대표가 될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인데, 자, 어쨌든 오늘 일부 언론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권성동 대표에게 직접 이제 그만 잊고 다시 한번 잘해보자, 사태를 수습하자, 이렇게 재신임 의사를 밝혔다, 이런 보도도 있었는데 실제로 그랬을까요?
아마 오늘 진수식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런 얘기가 나온 모양인데요.
예.
저희가 확인한 대통령실의 기류는 정반대입니다.
예.
실제로 대통령실은 정무수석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당 지도부에 비대위로 전환하는 게 좋겠다, 이런 의사를 전달한 것으로 취재가 됐습니다.
예.
권 대행은 월요일에 의총을 열어서 재신임을 묻는 방식으로 타개책을 찾으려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일부 의원은 의총이 열리면 사퇴를 요구하겠다, 이렇게 벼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상황이 간단치가 않군요. 만약 비대위로 가게 되면 이건 뭐 조기 전당대회 열어서 새 대표 뽑겠다, 이런 뜻입니까?
네, 비대위는 전당대회에서 지도부를 선출할 때까지 존속한다, 이렇게 당헌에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다만 9월부터 정기국회가 열리고 이 국정감사와 예결산이 연말까지 이어집니다. 이 때문에 4-5달 정도는 비대위 체제로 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이 대표가 지난 대선 과정에 두 차례나 당을 뛰쳐나가면서 큰 혼란을 야기했고, 윤 대통령을 향해서는 국내산 유군이, 비빔밥의 당근이니, 연습 문제를 풀어야 돕겠다느니 실제 내부 총질을 한다고 비판을 받았던 것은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예.
나는 윤석열 총장 단독은 어렵다 보고, 그래서 윤석열 총장이 좋은 업자랑 같이 결합되면은 굉장히 시너지 효과가 크다.
음. 업자가 좋은 업자가 붙었어. 그 이준석한테 야, 너 와라 이러면 어떡할 거야?
응. 나는 대통령 만들어야 될 사람이 있다니까.
누구?
어?
누구?
유승민, 유승민.
유승민.
어.
아, 진짜
안철수 서울시장 되고 윤석열 대통령 되면 어떡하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음.
지구를 떠야지. 지구를 떠야지. 지구를 떠야지. 지구를 떠야지.
자, 윤석열 대통령 결단을 내렸습니다. 국민의힘에 비대위로 전환하라라는 의견을 전달했다고 하는데요. 자, 저희가 이렇게 단어 선택을 할 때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어요. 왜? 좌파들이 또 물어뜯을 거 아닙니까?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의 그 결단 그리고 지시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만은 그거는 이제 제 표현이고 의견을 전달했다. 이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게 더 분탕자들의 공격을 막아내는데 도움이 되겠죠. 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기본적으로 지금 당에서 현 체제, 그러니까 직무대행 체제로는 돌아가기가 힘들다. 특히 자꾸 직무대행이다, 대표의 권위가 아니라 사고고 대표 자리를 유지하고 있고 직무만 정지됐다. 이런 식으로 자꾸 해석을 하다 보니까 이준석이 전국을 돌아다니고 소위 말하는 이핵관들이 뭐 당원 모집하고 당원들과 소통하는데 그게 뭐가 문제냐 이런 식으로 자꾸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지금 상황이 유지되는 것은 부적절하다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판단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그 국민의힘에서 지도체제 개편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대위로 가는 그 초유의 상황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데 지금 비대위 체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2020년 4월 15일 부정선거 논란으로 국민적 불신과 갈등이라는 독립성을 확보할 수 있는 제도적 보완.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 직무대행의 이른바 내부 총질 메시지 공개 사태로 리더십 문제가 거론되면서 비상대책위원회 구성 등 지도체제 전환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비대위 전환을 위해선 최고위원회의의 기능이 상실돼야 하는데 오늘 배현진 최고위원이 당 지도부에서 처음으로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화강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권성동 당대표 직무대행이 나눈 문자 메시지가 공개돼 논란이 불거진 후 처음 열린 국민의힘 최고위원회. 모두 발언도 건너뛰며 침묵했던 배현진 최고위원이 이후 기자들 앞에서 사퇴 의사를 밝혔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80여일이 되도록 속 시원한 모습으로 국민 기대감을 충족하지 못한 것 같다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지난번부터 제가 예상치 못했던 기사가 먼저 좀 나와서 많은 취재진들께서 좀 답답하고 공부하셨을 텐데 전화 받지 못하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오늘 최고위원직에서 사퇴합니다. 지난 윤석열 정부가 5월에 출범한 이후에 국민들께서 저희에게 많은 기대와 또 희망으로 잘 해보라는 그런 바람을 심어주셨는데 저희가 지금 80여일이 되도록 속 시원한 모습으로 국민들께 그 기대감을 충족시켜 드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당 지도부의 한 사람으로서 그동안 많은 그 애정과 열정으로 지적해 주셨던 국민들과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 굉장히 송구스럽게 생각하고 그런 많은 또 말씀들에 깊이 통감하고 있습니다. 마땅히 책임져야 하고 끊어내야 할 것을 제때 끊어내지 않으면 더 큰 혼란이 초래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개인이 지도부의 일원의 한 사람으로서 책임지는 모습도 보여드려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당 지도부는 새로운 정부 출범, 그리고 새로운 대한민국에 대한 뜨거운 여망을 가지신 국민들께서 대통령을 탄생시키라는 지엄한 명령을 주셨고, 지난 1년 동안 저희는 분투를 다퉈가면서 선거에 임했고, 감사하게도 대통령, 새 정부와 또 지방선거의 승리라는 감사한 선물을 저희 당의 기회를 안겨주셨습니다. 그 부분에 관해서 다시 한번 국민들과 지지자 여러분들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에 200%, 단 100%도 만족스럽게 충족시키지 못했던 점에 대해서, 그 부족함에 대해서 너무나 깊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저는 이제 국민의힘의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그리고 전직 당 지도부의 일원으로서 다시 제 자리로 돌아가서 우리 당이 활력 있게 새로운 정부, 윤석열 정부와 함께 그 동력을 실어가며 여러분께 다시 거듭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데 뒤에서 묵묵하게 최선을 다하고 제 몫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에게 기회 주시고 계속해서 열심히 해보라고 때로 따끔한 가르침의 말씀도 주시고 애정의 또 말씀 주시는 많은 국민들과 지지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지금까지 많이 감사했습니다.
하는 의견을 공개적으로 밝혔는데 당대표 직무대행으로서 그래도 입장이 있으실 것 같아가지고요.
바로 일정 가셔야 돼요. 잠시만요.
오늘은 그럼 입장 안 내시기로 하실 건가요?
안 나온다. 어디 갔노?
월요일에 의총 열려서 그 의견 물어보는 건 계획대로 하시나요?
혹시 배현진 최고위원도 설득은 안 하셨나요? 말려?
근데 이게 또 해석도 엇갈리더라고요. 조수진 최고위원님은 전원이 총사퇴해야 기능이 상실된다라고 말하는데 대표님은 어떤 입장이실까요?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일정 가셔야 돼요.
네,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나누셨어요?
저는 권성동 원내대표께 좀 문의하시는 게 가장 혼선을 줄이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견은 없었나요, 안에서는?
사퇴 의견을 지금 한 분만 밝히신 건가요?
당헌 당규상의 비대위로 가려면 전원이 사퇴를 해야지요.
네.
예, 예. 그것만 말씀을 드리죠. 저기, 잠깐, 잠깐, 잠깐. 제가 눈이 잘 안 보여서 조금 해주세요.
네. 위원님은 사퇴 의견을 밝히셨나요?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비대위로 가려면 전원이 사퇴하는 수밖에 없다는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도 다시 드립니다.
네. 네. 아, 그럼 위원님도 사퇴하시겠다는 말씀이신가요?
제가 지금 몇 번 얘기 드리죠?
네.
예, 예.
방금 배 위원이 개인으로 했다고 말씀하셨는데 혹시 당 지도부에서는 따로 그런 말이 없었던 건가요?
잠깐만. 권성동 원내대표께 좀 문의를 주시죠.
음.
한 사람이 이렇게 단일하게 말씀을 주셔야.
이후에 권성동 체제에 대한 불안감이 확산되고 있으면서 자, 비상대책위원회로 전환해야 한다 하는 목소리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배현진 최고위원이 비대위 체제를 요구하면서 전격 사퇴를 하자 초선 의원들도 이 채팅방에서 비대위를 요구하는 성명을 내자는 움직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자, 초선들이 비대위 전환을 위한 연판장을 돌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국민의힘에 지금 아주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크게 보면 권성동 원내대표는 자신 체제, 그러니까 원내대표 플러스 당대표 대행 체제를 하고 있으니까 1인 체제인데 이걸 지키고 싶고, 그러나 친윤 그룹들, 친윤 의원들을 중심으로 해서는 저 권성동은 지난번에 사고 또 지금까지 해서 모두 이 세 차례 이것은 사과를 발표한 만큼 뭔가 불안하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하는 위기의식을 갖고 있어서 자, 이 비대위 체제로 가야 한다 하는 움직임이 있고, 거기다가 이 이준석은 자, 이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 대행체제로 맡고 있는 이상 비대위나 또는 이 전당대회가 아니기 때문에 6개월 후에는 이준석이가 들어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각자가 지금 이해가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친윤은 비대위, 그리고 권성동은 현재 체제, 그리고 이준석은 당으로 복귀, 여기에 있는데, 그러나 이 3자의 이해가 각 다르면서, 그런데 지금 핵심 움직임은 비대위를 만들어서, 그래서 권성동도 아니고 이준석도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체제를 만들려고 하는 것 아닌가, 이런 움직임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대통령직 인수직위원회 기획조정분과위 인수위원을 지냈던 이 부산 출신의 박수영 의원은 이날 오전 10시쯤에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의 단톡방에서 자, 이 최근의 사태에 대해서 신속한 비대위 전환을 요구하는 자, 이 성명서에 동의하는 동의서를 받고 있습니다. 말하자면 일종의 연판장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가 초선 의원 63명인데 여기에서 지금 한 20여 명이 동의를 표시했다고 합니다. 20여 명이.
자, 상당수 의원들도 지금 동의를 하거나 또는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고, 그러니까 또 비대위로 가자거나 아니면 지금 이 체제로 가야 된다라는 생각에 반반이 있다고 합니다. 나머지 의원들도. 그래서 지금 큰 분위기로 봐서 이게 대세다 하면은 대세로 따라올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지금 친윤 의원들 사이에서는 비대위 체제로 가자고 했고, 그리고 초선들이 먼저 총대를 메고 나섰습니다. 이 배현진 의원도 초선이고 친윤입니다. 자, 그런 차원에서 나머지 친윤들도 지금 이 비대위 체제로 가자 하고 연판장을 받고 있는데, 돌리고 있는데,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 경우에 곧 이 비대위 체제로 가기 위한 여론몰이가 시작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네, 국민의힘에서는 권성동 대표 대행에게 더 이상 당을 맡길 수 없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배현진 의원은 최고위원직을 던졌고 초선 의원 절반가량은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가자는 요구를 당 지도부에 전달했습니다.
권성동 대표 직무대행 체제의 변화를 요구한 겁니다. 초선 의원들은 배 의원의 결기를 높이 평가한다며 비상대책위원회 체제로 전환해야 한다는 성명서를 당 지도부에 전달했습니다. 초선 전체 63명의 절반인 32명이 동의했습니다.
견해가 보니까 뭐 많이 좀 다르기도 하고 또 의견이 좀 분분한 것 같아요. 최적의 방향으로 이게 어떻게 해결될 수 있도록.
당 대표 출마 가능성이 있는 중진 의원들 사이에도 비상시기에는 비상조치가 필요하다. 대표와 원내대표를 다하는 건 욕심이란 주장이 공개적으로 나옵니다. 이에 대해 권 직무대행은 최고위원이 총사퇴해야 비대위가 구성된 게 전례라면서도 유권 해석은 받아야 할 것 같다고 했습니다. 당헌상 비대위 구성 요건을 어떻게 봐야 하는지 해석이 엇갈리는 데다 당내 분란만 커진다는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자, 지난주까지만 해도 지지율 하락세가 좀 멈췄다 이런 분석이 있었는데 일주일 만에 또 크게 떨어진 거죠. 아무래도 내부 총질 문자 파문이 제일 컸다고 봐야 되겠죠.
예, 맞습니다. 그 대우조선 파업 사태나 아니면 그 경찰 집단 반발도 그 어느 정도 좀 수그러든 상태였고요.
예.
그리고 이제 방산 부분에서 대규모 수출이란 그런 호재에다가 또 첫 대정부 질문도 나름 선방을 했다 이런 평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난 화요일에 터진 그 문자 사태가 결국 찬물을 끼얹게 됐습니다. 이런 상황이 정리되지 못한 채 다음 주까지 이어질 경우에 대통령실 개편은 물론 당정까지 불길이 번질 거란 위기감이 여권에서 나온 바 있습니다.
자, 복합적인 위기 같은데 하나하나 갈래를 타보죠. 일단 여당 문제는 가장 시급하게 정리해야 될 과제로 보였는데 오히려 지난 일주일 상황을 보면 더 뒤숭숭해진 거죠.
네, 어떻게든 이게 지금 당에서부터 수습이 되면 이제 다음 주에 그 대통령 휴가가 시작되기 때문에 좀 대통령이 좀 숙고를 하면서 뭐 향후 국정을 구상하는 흐름으로 갈 수가 있는데 오늘 낮까지 그런 정리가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이렇게 혼란만 이어진 상태입니다.
예.
예.
자, 어제 낮에 일부 보도를 보면 대통령이 권성동 원내대표를 재신임했다, 이제 이런 얘기도 있었는데 어젯밤 이 시간에 저희가 처음으로 보도해드린 게 대통령의 기류는 전혀 그렇지 않다. 비대위로 가야 한다는 것이 대통령실의 기류다. 이걸 이제 전해드렸는데 또 조금 전에 보도해드린 걸 보면 권성동 원내대표도 이런 위기 상황을 수용한다.
예. 예.
그러니까 물러날 수 있다라는 입장을 정리한 걸로 지금 알려져 있잖아요.
예.
그런데 이 과정이 상당히 복잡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됐습니까?
예. 일단은 이제 저희가 어제 보도해드린 대로 이제 비대위 상황으로 이제 정리가 되는 분위기인데 오늘 그 상황이 상당히 긴박하게 돌아갔습니다.
예. 예.
이게 오전 최고위 때 그 배현진 최고위원이 사퇴를 발표를 했죠.
예.
그리고 추가 사퇴 입장이 나올 걸로 보였는데 갑자기 멈춰서게 된 겁니다. 그 사전 회의에서 권 원내대표가 최고위원들 설득에 나섰기 때문인데요. 그 주말까지 좀 더 시간을 두고 보자 이런 논의가 있었던 걸로 알려졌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그 오늘 새벽까지 정무수석실에서 그 조수진, 윤영석 두 최고위원에 대한 사퇴 설득도 있었고 또 두 사람도 결국에는 사퇴하기로 했었지만 오전에 그 입장을 바꾸면서 큰 혼란이 벌어진 걸로 알려졌습니다.
예.
결과적으로 이제 근데 그 배현진 의원이 사퇴 카드를 던진 게 그 상황을 좀 정리할 수 있는 촉매제가 됐고요. 거기에 그 초선 의원 32명이 비대위 전환을 요구하는 성명서까지 냈는데 이게 사실상 원내 지도부와 그 특정 계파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서명을 했다고 합니다. 또 대통령실 기류도 여전히 확고했고요.
예.
결국 상황이 이렇게까지 오다 보니까 권 원내대표도 더 이상 현 상태를 고수할 수 없게 됐고 비대위 전환에 수긍을 하게 됐습니다.
한 문장으로 표현하면 권 원내대표도 좀 버텨보려다가 결국은 이제 안 됐다 이렇게 봐야 되겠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제 이렇게 되면 주말 사이에 큰 줄기는 정리될 가능성이 높은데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최고위원이 몇 명이 사퇴를 해야지 뭐 비대위원 갈 수 있냐 이걸 두고 해석에 논란이 있었다고 하는데 이건 잘 정리가 됐습니까?
예. 예, 그게 좀 정리가 됐습니다. 원래는 이제 그 비대위 구성 조건을 놓고 뭐 의결 정족수 같은 그런 요인들 해석을 논란이 되게 많았는데 이게 사실상 다른 조항에 근거해서 정리가 된 걸로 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국민의힘 당원은 그 비대위 설치 조건을 최고위 기능이 상실되는 등 당의 비상 상황이 발생할 경우로 규정했는데 당 지도부가 현재를 그냥 당 비상 상황이라고 결정을 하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일단 비대위로 결정이 됐으면 이 비대위가 쭉 갈 건지 아니면 새로운 당대표를 뽑을 건지가 문제인데 어떻게 되는 거죠?
일단 조기 전당대회로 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 당초 권 원내대표나 지도부에서는 9월 정기국회를 앞두고 있어서 당장 전당대회를 치르기 어렵다 이런 의견이 있었는데 이런 혼란 상황을 빠르게 수습해야 하는 만큼 한두 달 안에 그 전당대회까지 마무리하겠다는 겁니다.
예. 비대위원장은 누가 맡을 것 같습니까?
일단 그 외부 인사가 영입될 경우에는 그 비대위 체제가 또 장기화할 수 있기 때문에 좀 전 보도드린 대로 그 당내 5선 중진이 맞는 걸로 일단 정리가 되는 분위기입니다.
예. 아, 당내 5선 중진, 뭐 김 기자도 들은 얘기는 있는데 아직 확정되는 건 아니니까 실명 밝힐 단계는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이번 주말을 잘 지켜봐야겠군요. 김정우 기자, 잘 들었습니다.
예.